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때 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분명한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니 그 약속에 따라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분명한 기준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고 내 이름으로 기도할 때 능치 못, 능치 못함이 없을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능치 못함이 없다. 이것은 안전하다는 뜻이고요. 이것은 평안하다라는 뜻입니다. 형통하다는 뜻이고요. 주님과 동행하다는 뜻입니다. 무엇에 그 동행의 의미와 가치가 있을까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동행과 평강이 넘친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약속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 굳게 믿은 약속에 따라 기도하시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누군가를 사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십시오. 그 약속은 변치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쪼개졌습니다. 이 쪼개진 구체적인 이유는 바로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오늘 그래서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결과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나와 지킨, 나와 맺은 약속을 지키면 이스라엘의 왕위가 너를 중심으로 영원할 것이다. 그 약속은 여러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딱 하나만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두지도 말라. 오직 나를 의지하고 나를 바라볼지라. 그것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유일한, 아, 솔로몬에게 주신 유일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그 길에서 떠납니다. 무엇 때문에 떠났습니까? 물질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 물질을 들고 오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그랬습니다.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우상신을 섬기고 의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이 솔로몬의 눈에 좋아 보였고 솔로몬의 입에 달았으며 솔로몬의 느낌에 부드러웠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왕위를 끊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분열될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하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만날 때마다 너 약속 지켜, 너 약속 지키지 않으면 혼낼 거야, 너 약속 지키지 않으면 무서운 심판이 따라갈 거야 라고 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약속의 목적은 평강이고 축복이며 형통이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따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좋은 것이 과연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더 좋은 것이 있다고 믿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우상을 섬겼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오늘 이러한 결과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두 왕국으로 나누어졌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통치하였고 남유다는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통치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르호, 르호보암의 통치를 보십시오. 기가 막힐 뿐입니다. 자, 십이 절 보세요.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서 나왔으니. 여러분, 모두 나왔다라는 뜻은 열 지파가 다 나왔다는 뜻이에요. 두 지파만 남았습니다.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자, 그 왕이 누굽니까? 그 왕이. 그 왕이 지금 르호보암인데요. 그 르호보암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여러분, 이 노인이라는 것은 누구냐면 솔로몬의 오래된 신하들이었습니다. 그 신하들이 충심을 다하여 솔로몬을 받들었고 따랐고, 그래서 솔로몬이 어떻게 후에 이렇게 되었는지, 하나님의 약속이 그에게서 떠나가자 그가 어떻게 되었는지 그 무서운 심판의 결과를 알았기 때문에 노인들은 얘기한 것이죠. 오래된 신하는 얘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듣고 다 버려버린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사 절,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 것이다. 자, 이건 무엇입니까? 내 말 안 들으면 너희들 혼나. 내 말 안 들으면 너희들은 더 무서운 결과를 얻게 될 것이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약속의 본질과 완전히 다르죠. 하나님의 약속의 본질은 평안과 축복과 하나님의 동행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형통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어라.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만 섬길 것이다. 이거였거든요. 그러면 그들에게는 형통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지금 르호보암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내 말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은 없습니다. 내 말 따르지 않으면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될 거야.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세상, 하나님이 없는 삶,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결과는 결국 이러한 공포와 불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의 뭉에를 더욱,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거니와 나는 전갈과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여러분, 이렇게 포악한 왕이 생겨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은 솔로몬의 삶의 결과였습니다. 그 아들은 아버지를 무시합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중요하지 않아. 내 손가락이 그들의 허리보다 더 굵다고. 여러분, 이러한 교만이 나라를 쪼개뜨리고 나라를 무너뜨리고 백성을 불안하게 하니 백성 떠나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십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 무슨 관계가 있느냐는 뜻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제 약속 따위는 필요 없어. 여러분, 약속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묶을 약, 묶을 속이거든요. 그럼 묶고 묶인 관계예요. 이거는 구속의 관계가 아니라 속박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철저한 은혜의 관계예요. 여러분, 이 약속을, 하나님과의 약속을 버렸습니다. 그러니 이들 어떻게 됩니까? 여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하나님과 맺은 무조건 약속, 영원한 약속 필요 없어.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없도다. 다윗의 형통으로 나올 것은 없도다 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갔다 그랬습니다. 다 떠나가 버린 거예요. 그렇게 생긴 나라가 북이스라엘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에 있어서 기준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준이 질서의 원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질서와 그 기준이 막 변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대로, 나의 유익에 따라. 그러면 결과는 이렇게 됩니다. 우리의 주변에 있는 것들이 모두 떠나가게 되고요. 그렇게 떠나가게 됐을 때 깨달으면 좋은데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그래, 나 혼자 있어, 천상 천하 유아 독존이야, 내가 다 한다고 말이죠. 그렇게 교만에 이르게 되고 그 교만은 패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결과와 약속을 지키는 결과는 너무너무나 큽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그 약속은 영원한 약속이고요, 영생을 약속하신 것이고요, 우리의 날마다의 삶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능치 못함이 없을 것이다. 여러분, 이 능치 못함이 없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이름을 내가 받았고 그 이름으로 행하여서 그 예수님의 이름이 내 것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마치 예수님의 이름을 도깨비 방언처럼 사용했다라는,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신앙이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신앙, 종교의 망상이 여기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 예수님의 이름이 있으니 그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있으니 내가 예수님 동생이라고 얘기하고 뭐 다시 온 메시아라고 얘기하고 이런 엉뚱한 일들이 막 벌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능치 못함이 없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동행하겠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굳건히 예수님이 지킬 수 있도록 보호해 주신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그 이름으로 잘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으로 안정감을 누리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우리가 그 예수님의 약속을 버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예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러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수 없다라고 하신 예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에게 갈 수 없다. 예수님이 동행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인도하셔서 아버지께 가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능력이 생겨서 다 필요 없어, 우리가 가는 거야 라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과 맺은 무조건적인 약속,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 우리가 요만큼 할 테니 하나님도 이만큼 하세요 라고 하는 어떤 협조적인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총을 입은 관계임을 깨달으십시오. 그러면 그 약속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부족함이 더욱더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은 그 연약한 우리를 붙드십니다. 이것이 축복의 길이고 이것이 축복의 기준이었던 것이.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굳건히 믿으시고 약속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오늘 충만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분명 의지하고 오늘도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능치 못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과 동행하니 두려울 것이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과 동행하여 그 약속이 분명한 성도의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결과가 무엇인지 오늘 성경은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의지하고 그 이름 안에 사는 약속이 분명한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